우리 임지연님, 보험가입 고지에서 일부분 정기간에 대한 보장 못 받고 보험가입 후 몇 년 후 그 질병으로 완치되어 병원 안 가게 된다면 그 부분을 신청해서 추가 들을 수 있나요? 신청해서 추가 드는 게 아니라 이건 두 가지예요. 신청해서 부담보 오 년 동안 만약에 자궁 근종으로 해서 수술을 했어. 그러면 자궁체보 부담보 전기간이란 말이야. 그러면은 오 년 동안 치료력이 없다 그러면은 전기간이어도 그걸 이제 풀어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자궁체보에 대해서 보장을 받는 거고, 지금 같은 경우는 뭐다? 예를 들어서 암 진단, 뭐 뇌졸중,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비를 넣고 싶은데 고혈압약을 먹었어. 그래서 뇌졸중을 빼라 그랬단 말이야. 뇌졸중을 빼라 그래서 뇌졸중을 못 넣는데 오 년 동안 치료력이 없으니까 그때 보험사에다 얘기해서 저 이제 치료력이 없습니다. 뇌졸중을 넣겠습니다. 라고 하면은 들어갈 수 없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어요. 왜? 하나는 뭐다? 한번 세팅된 보험은 질병 쪽에 대해서는 못 들어갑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이미 그거는 보험사에서 혈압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치료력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이 뇌졸중 진단비를 설사 넣어줄 수 있다고 하더라도 일부러 안 넣어줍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어찌됐건 둘 다 못 들어가요. 아시겠죠? 우리 임지연님. 아유, 그래.
Doing it right. Everybody will be dancing and we're feeling it right. Everybody will be dancing and be doing it right. Everybody will be.